백발백중하는 명사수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너 오늘 임자 만났다.
좆밥 주제에 그동안 짱행세를 해!
찬스죠?
이건 느낌이 아주 좋지 않아.
백발백중하는 명사수.
이러면 어쩔 수 없지.
안 돼! 멈춰!
집중하세요.
아직 한 발 남았다.
이 씨부럴 이게 뭔 일이래?
흔들리지 말아요.
이제부터가 신나는 부분이라고.
집중하세요.
이 순간이 오기만을 기다려왔다.
안 돼! 죽고 싶지 않아!
날 따르시오.
니들이 우리 애들을 건드렸냐?
사 엘라 사 키리.
기술 들어갑니다.
니들 다 각오하란 말이야.
우린 이제 죽었다.
왜 나만 가지고 그래?
날 따르시오.
지금부터는 내 지시에 따른다.
출발!
자, 들어가자.
목표를 포착했다.
불격! 데마시아!
Follow, follow me, man.
평화가 함께하시.
어림도 없다.
평화가 함께하시.
행복할 수가 없어.
진영을 무너뜨려라!
가자!